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큐의 김승태 전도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다니엘 삼 장에서 사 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어느 날 엄청나게 큰 신상을 만들고 모든 사람들이 그 신상에 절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절을 하지 않아서 사람들에게 모함을 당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우상에게 절을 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옛날에 한국 초대교회에 길선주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평양에서 아주 대단한 전도자 목사님이셨는데 길선주 목사님 때문에 평양의 기생집들이 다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양의 기생들이 길선주 목사님을 유혹해서 넘어뜨리기로 했습니다. 열심히 교회에 나가서 봉사하고 또 예배를 섬기다 보니까 길선주 목사님과 가까워지게 됐고 어느 날 길선주 목사님이 그 기생의 집에 심방을 가게 됐습니다. 방에 들어가 보니까 이불이 펼쳐져 있고 분위기가 이상야릇했습니다. 그래서 길선주 목사님은 소리소리를 지르면서 신발도 벗지 않은 채 버선발로 그 방에서 뛰쳐나갔다고 합니다. 단 하나의 여지도 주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 신앙의 결단입니다. 안 되겠으면 신발을 버리고서라도 뛰쳐나가야 합니다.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유혹에 넘어갈 확률이 계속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말합니다. 왕이여, 우리는 어차피 절을 안 할 것이기 때문에 이러쿵저러쿵 더 이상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우상에게 절하라고 더 이상 얘기하지 마십시오. 어차피 우리는 우상에게는 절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얘기하지 마십시오. 왕이라 할지라도 그 누가 와서 뭐라고 아무리 떠들어댄다 한들 나는 절대 우상에게 절을 할 생각이 없습니다. 얼마나 멋진 신앙의 모습입니까? 이런 올곧은 신앙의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덧붙입니다. 우리가 우상에게 절하지 않아서 풀무불에 던져지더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시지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절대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도 문제 앞에서 기도합니다. 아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 안에서 문제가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보통 문제 앞에서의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죠. 문제 해결을 원하는 기도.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만 된다는 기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의 문제 해결이라고는 하지만 사실 정확하게 얘기하면 나에게 좋은 쪽으로의 문제 해결을 바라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어떻게 됐습니까? 풀무불에 들어가지 않도록 하나님이 막으셨습니까? 아닙니다. 풀무불에 들어갔습니다. 그 풀무불은 옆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끌고 가는 사람이 타 죽을 만큼 어마어마한 풀무불입니다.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고 우상에게 절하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풀무불에 던져지도록 그냥 그대로 두실 수가 있습니까? 풀무불을 꺼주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이 그 자리에 나타나서 느부갓네살이 놀라서 멈추게 하든지 어떻게 해서든지 막아주셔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때로 우리의 삶에서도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을 때 상황이 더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더 복잡해질 수도 있습니다. 풀무불에 들어가는 것과 같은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떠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달랐습니다. 그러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한 결과가 어떠합니까? 비록 풀무불에 들어갔지만 어려움이 없어지지는 않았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지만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있을 때 그 풀무불의 한가운데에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그 문제의 한가운데에서 평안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풀무불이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있는 사람은 사르지 못합니다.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을 그 어려움이 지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문제 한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평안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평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자체를 해결해 버리십니다. 풀무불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천사와 함께 있어서 멀쩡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불러서 바깥으로 나오게 하고 그들을 지키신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했습니다. 그걸로 모든 문제는 해결됐습니다. 하나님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높여지실 때 우리의 삶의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는 문제들은 더 이상의 에이에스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야말로 완벽한 해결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언제든지 문제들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와 어려움 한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찾는 요셉 청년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문제들 가운데에서 만나주시고 평안을 주시며 결국 해결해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는 요셉 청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내 삶에 적용하길 원합니다. 문제 한가운데에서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나님의 해결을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해 봅시다.